중국 태국 캄보디아 분쟁 개입으로 아세안 불안정 초래, 한국 공급망과 남중국해 안보 위협하는 치명적 위기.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사 일부터 동남아시아에서 격화된 태국과 캄보디아 간 국경 분쟁은 단순한 영토 충돌을 넘어 중국의 군사적, 외교적, 경제적 개입으로 인해 아세안 전체의 안정성을 흔드는 중대한 사태로 발전했으며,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중국이 캄보디아에 대한 무기 지원, 군사훈련, 인프라 투자를 통해 이 분쟁을 이용해 남중국해와 동남아시아 전역에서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움직임이다. 이 충돌은 포격과 공습으로 최소 이십팔 명의 사상자를 발생시켰고 칠월 이십팔 일 중국과 미국의 중재로 휴전이 선언되었으나 이십 명의 캄보디아 군인이 태국에 억류되는 등 장기적인 긴장 상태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이제 이 문제를 다각도로 심층 분석한다. 논점 일. 분쟁의 본질과 장기화 요인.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사 일 태국과 캄보디아 국경, 특히 프레아비아 사원 주변에서 시작된 충돌은 수십 년간 이어진 영토 분쟁이 민족주의 감정과 맞물려 폭발한 결과로 태국군은 공습과 지상작전을 통해 전략적 요지를 점령하려 했고, 캄보디아는 헌센 전 총리가 실권을 쥔 정부의 지휘 아래 민병대와 경찰을 동원해 반격하며 오 일간 치열한 전투를 벌였다. 태국은 전체 승리가 아닌 특정 고지와 도로를 장악해 법적 회색지대를 유지하려는 전략을 취했으며, 캄보디아는 영토 주권과 민족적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전면 항복을 거부했다. 휴전 후에도 이십 명의 캄보디아 군인이 태국에 억류되어 있으며 이는 양국 간 신뢰 회복을 어렵게 한다. 분쟁 장기화 요인은 다층적이다. 첫째, 양국 내 민족주의가 정치적 압력으로 작용해 타협을 방해한다. 둘째, 외부 강대국, 특히 중국의 개입이 분쟁을 지역 안보 위기로 확대시킨다. 셋째, 경제적 피해가 캄보디아를 더욱 취약하게 만들어 협상력을 약화시킨다. 경제적으로 캄보디아는 관광객 감소로 연간 이십억 달러 손실, 해외 송금액 이십오 퍼센트 급감으로 국가 예산이 고갈될 위험이 크며 태국도 국경무역 중단으로 수출 피해를 입는다. 안보적으로는 국경 불안정이 베트남과 라오스로 확산되어 아세안 내 주요 무역로를 위협하며 캄보디아의 연간 국방 예산 칠억 달러를 초과하는 전쟁 비용이 국가 경제를 압박한다. 이는 아세안의 중재 노력에도 불구하고 근본 해결이 어려운 복잡한 상황을 초래한다. 논점 이. 중국의 군사 개입과 캄보디아 의존 심화. 중국은 이 분쟁에서 캄보디아를 적극 지원하며 동남아시아에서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다. 이천십육 년부터 자유로운 불안정 연간 일억 달러 규모의 군사 원조를 통해 피에이치엘 공삼 로켓, 케이에스 원씨 미사일, 이천이십육 년 도입 예정인 공오육 씨급 함정을 제공하고 리암 해군기지를 현대화하며 캄보디아 군대의 작전 능력을 강화했다. 또한 사천칠백오십억 달러 규모의 군사 민간 겸용 인프라 대출을 통해 캄보디아를 경제적으로도 장악했다. 중국의 개입은 여러 관점에서 분석 가능하다. 첫째, 지리정치적으로 캄보디아를 위성국으로 만들어 베트남 후방에 군사적 압박을 가하고 남중국해 분쟁에서 전략적 우위를 점하려는 의도다.
둘째, 군사적으로 캄보디아 국방 예산을 초과하는 지원은 태국과의 군사균형을 깨뜨려 지역 불균형을 초래한다. 셋째, 경제적으로 중국의 원조는 캄보디아의 대중무역 의존도를 높여 독립성을 약화시키고 부채 함정에 빠질 위험을 키운다. 다른 각도에서는 중국의 지원이 캄보디아의 안정적 파트너로 인식될 수 있지만 이는 장기적으로 주권 약화와 중국 군주둔 증가로 이어진다. 분쟁 중 중국의 추가 무기 지원 의혹은 부인되었으나 이는 북경의 동남아 패권 전략의 일환으로 보인다. 안보적으로 중국의 군사기지 확장은 베트남과 아세안 국가들의 위협이며 경제적으로는 캄보디아의 자립 능력을 저해한다. 논점 삼. 중국의 외교적, 경제적 역할과 아세안 불안정. 중국은 분쟁에서 중재자로 나서며 외교적 영향력을 행사했다. 칠월 이십팔일 상하이에서 열린 회담을 통해 휴전을 주도했으며 이는 표면적으로 평화 촉진자로서의 역할을 부각시켰다. 그러나 비판적 시각에서는 중국이 아세안 단합을 막고 남중국해에서 유리한 위치를 유지하려는 전략으로 해석된다. 경제적으로 중국은 캄보디아의 막대한 인프라 투자를 통해 시장을 장악하고 있으며 이는 태국과의 경제적 경쟁에서 캄보디아를 중국에 더 의존하게 만든다. 미국은 캄보디아의 잠재적 반중 감정과 태국의 친미 성향을 활용해 대응하며 국제금융기관과 무기제조사들은 재건 원조를 명목으로 개입해 분쟁을 장기화할 가능성이 있다. 이천이십오 년 중국 캄보디아 합동 군사훈련은 양국 협력의 상징이며 아세안 불안정은 동아시아 무역 네트워크를 위협한다. 중국의 역할을 다각도로 보면 단기적으로는 분쟁 해결에 기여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아세안 내 분열을 조장해 중국 중심의 지역 질서를 구축하려는 의도가 있다. 경제적으로 아세안 국내 총생산의 일한 삼 퍼센트 손실이 예상되며 공급망 혼란은 글로벌 무역에 영향을 미친다. 안보적으로 분쟁 확산은 해상 무역로를 불안정하게 만들어 에너지 수입 의존 국가들에 타격을 준다. 중국의
외교적 개입은 아세안 국가들의 중립성을 약화시키고 강대국 경쟁을 심화시킬 전망이다. 하시백 논점 사. 중국 영향 아래 경제 충격과 시장 재편. 분쟁은 태국과 캄보디아 경제에 치명적이며 중국의 개입이 시장 재편을 가속화한다. 캄보디아에서는 사십만 명 이상의 태국 노동자 귀환으로 실업과 시장 혼란이 발생하고 태국은 관광 이미지가 훼손되어 중국, 유럽, 한국 관광객이 급감할 전망이다. 양국 간 상품 보이콧으로 캄보디아 슈퍼마켓에서 태국 제품이 사라지고 중국 및 베트남 상품으로 대체되며 이는 중국의 경제적 영향력을 강화한다. 중국은 캄보디아 시장에 자국 상품을 공급하며 태국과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고 이는 아세안 내 경제 균형을 깨뜨린다.
경제적으로 태국 관광 수입은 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고 캄보디아 송금액은 이십오 퍼센트 하락할 전망이며 글로벌 공급망 교란은 아시아 경제에 피해를 준다. 안보적으로 국경 분쟁은 인종차별과 사회 불안을 증폭시켜 장기적 불안을 초래한다. 중국의 경제 개입을 분석하면 캄보디아 시장 장악은 태국에 압박을 가하지만 아세안 내 반중 연대를 촉발할 수 있다. 다른 관점에서는 중국의 지원이 캄보디아 경제 회복을 돕지만 과도한 의존은 부채 함정을 초래한다. 중국의 경제적 역할은 지역 불균형을 심화시키며 주변국들의 대응을 요구한다. 하시백 논점 오. 중국 영향의 지역 파장과 한국의 시사점. 베트남은 중립을 유지하며 인도적 지원과 무역 확대를 통해 영향력을 키우고 있으며 태국 국경 폐쇄 후 베트남 상품이 캄보디아 시장을 장악해 양국 무역액이 이백억 달러를 목표로 한다. 태국 투자 자본도 베트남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크며 이는 중국의 개입에 대한 대안으로 작용한다. 그러나 중국의 군사적 경제적 영향은 베트남을 압박하며 동남아 안보 균형을 위협하고 남중국해 분쟁과 연계될 수 있다. 한국에 미치는 영향은 다층적이다. 남중국해 무역로 불안정은 한국의 반도체와 자동차 수출에 차질을 초래하고 에너지 수입 경로가 위협받는다. 태국 관광객 감소는 한국 관광산업의 기회가 될 수 있으나 중국의 군사팽창은 한반도 안보를 압박한다. 중국의 개입을 다각도로 분석하면 지리 정치적으로는 동남아 패권 강화지만 경제적으로는 공급망 다각화를 촉진할 수 있으며 안보적으로는 미중 경쟁을 심화시킨다. 한국은 중국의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전략적 대응이 필요하다. 한국 정부는 즉시 행동해야 한다. 미국, 일본 동맹을 강화하고 베트남의 경제 지원을 확대하며 아세안 내 반중연대를
주도해야 한다. 기업은 동남아 투자를 다각화하고 군사적으로 해군력을 강화해 지역 안정을 지켜야 한다. 여러분, 이 의견에 다른 생각이 있다면 댓글로 토론해 주시기 바란다. 함께 대안을 모색하자.